하루가 시작되었다. 새벽 5시. 몸을 일으켜 밖을 확인한다. 아, 저저번 주만 해도 5시에 해가 밝게 떠 있었는데 벌써 깜깜하다. 아침의 시작은 이부자리 정리이다. 양치와 세수만 빠르게 하고 주방으로 내려간다. 환자 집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점심을 그 집에서 해결해야 해 항상 미리 사놓은 혹은 만들어 놓은 도시락을 가져가는 편이다. 이날은 샐러드랑 한국인의 힘 쌀이랑 파라페를 가져갔다. 한국에서 데이 근무를 했었을 때 버스 첫차를 기다렸던 그 시간도 오늘과 같이 5시 20분쯤이었다. 와, 그때는 진짜 가기 싫어 우울하고 오늘은 또 얼마나 눈치 보고 힘들까 했는데 지금은 일로 사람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은 하나도 없다. 와, 그때는 1분 1초도 내가 쉬는 꼴을 못 보게 했는데 여기선 이렇게 쉽게 돈을 받아도 되나 싶다. 나는 아침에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기 위해 더 일찍 출발을 한다. 그리고 환자 집에 도착을 하면은 나이트 근무자와 짧은 인수인계를 하고 나의 근무가 시작된다. 환자는 MS를 진단을 받아서 사지가 굳어 움직이지 못하고 말만 작은 목소리를 낼 수 있다. 내가 하는 일은 기저귀 갈기, PEG 연결하기, 약 투여하기, 메시지 보내기, 전화 걸어주기, 담배 피우는 거 보조해주기 등등 그녀의 손과 발, 귀, 눈이 다 되어준다.
Does the back
처음 그녀를 봤었을 때는 그녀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지금은 좀 이해할 수 있고 대화를 자주 나눈다. 지금은 많이 사이가 가까워져서 내가 준비하는 영어 시험도 같이 공부하고 영어 단어 중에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봐 주기도 하고 내 개인적인 이야기도 나누곤 한다. 환자와 나 한 공간에서 12시간씩 머물며 느낀 점이 많은데 큰 차이는 정신적 케어를 한다는 것이다. 여기는 환자에게 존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한국 병원에 있었을 때는 바쁘니 정신적 케어는 무슨, 약 주고 사라지고 심지어는 낙상은 왜 했냐, 바쁜데 왜 자꾸 똑같은 질문하냐, 환자에게 소리 지르는 화내는 간호사 쌤도 봤다. 여기서는 무조건 환자에게 행동을 시행하기 전에는 무조건 물어본다. Can I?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해? 환자에게 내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는 것처럼 나도 배려받고 존중받는 게 당연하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로 내가 간병사로 일을 하면서도 만족하는 이유는 존중받으면서 일을 하기 때문이다. 누가 나에게 화를 내고 눈치 준다? 그러면 오피스에게 연락해 이런 일을 겪었다고 말을 하면 조치를 취해준다. 아니면 내가 좀 더 나에게 친절하게 말해줄 수 있냐고 요구할 수 있다는 것이다. 아무도 날 무시할 수 없고 나는 당연히 존중받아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기회가 많아서 너무 좋다. 한국에 있었을 때는 학교 중심, 직장 중심으로 형성된 인간관계가 대부분이어서 친구들을 만나면 회사에 대한 불만에 대한 스트레스를 주제로 이야기를 하거나 항상 만나는 친구들만 만났었기에 뭐랄까, 새로운 자극, 동기부여 되는 일이 없었다. 그러나 영국에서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을 만나며 내가 몰랐던 분야, 업무 외적인 주제, 나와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을 많이 만나며 새로운 자극과 동기부여, 흥미로운 점이 많았었다. 이런 다양한 대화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배울 수 있어서 좋고 인간관계에서도 더욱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로는 프랑스인 남자친구를 자주 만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다. 그는 프랑스인으로 파리에 살고 있어서 이전처럼 8시간의 시간 차이, 장거리 연애를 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다. 우리는 3년 전 한국에서 처음 만나서 오랫동안 장거리 연애를 했었는데 서로 자주 볼 수 없는 것이 가장 힘들었었다. 하지만 지금은 가까운 곳에 살고 있어서 주말이나 휴일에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일상적인 만남이 가능해져서 우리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다. 그리고 우리는 내가 호주 간호사 면허증을 다 전환을 하고 이제 일을 찾게 되면은 같이 호주로 가기로 했다. 이런 점에서 영국에서의 생활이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럽다.